반갑습니다. 달러 친구들 임태철입니다. 오늘은요, 명절 잘 보내셨죠 여러분들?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은요, 제가 얼마 전에 공포 영상들이 다시 돌아온다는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죠. 근데 그 영상이 큰일 났습니다. 날라갔어요. 그래서 다시 편집을 해야 돼서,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공포 영상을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갖고 이제 관심이 떨어지려는 찰나에 공포 영상들을 다시 돌아온다고 제가 공지를 했는데, 이번 편 존나 무섭습니다. 특히 어린애들이 보면은 진짜 극혐할 뻔 하는 그런 영상인데요. 그 영상은요, 제가 다시 편집하고 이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공포 컨텐츠 재생 목록도 만들어 놓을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공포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현수 괴담 2편은 곧 올라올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공포 영상 현수 2편까지 만드는 날까지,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우리 53명의 달러 친구들. 구독자가 53명이 됐더라고요 벌써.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공포 컨텐츠 찾아오겠습니다. Adiós.